편의점에서의 꿀조합들을 오늘 한번 모아봤습니다. 사실 뭐 다 먹어봤을 것 같아. 편의점의 꿀조합의 정석 마크정식 제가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해보니까 <laughs> 레시피를 보면서 할게요. 떡볶이를 먼저 조리를 해야 된대요. 떡을 넣고 소스를 여기 물만 부으면 됩니다. 스파게티를 만들 겁니다. 기다린 동안 먹으라고 있는 건가요? 근데 제가 어제 인스타 라이브를 했었거든요. 민경 장군이 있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유튜브 하세요? 이러더라고. 그냥 어, 민경 장군 합니다. 이렇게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걸 통해서 오신 분도 계시겠죠? 저희는 뭐 과하지 않아요. 예, 소소하니 그냥 이야기 나누고 뭐 맛있는 거 먹고 그냥 그러는 그냥 편안한 방송입니다. 오랜만에 라이브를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도 우리 민경 장군도 한번 라이브를 해야 되겠어. 떡볶이가 왔습니다. 떡볶이. 음, 잘 익었어요. 음, 그리고 스파게티 면이 왔습니다. 분말 소스 젓가락으로 비벼줍니다. 와. 음, 맛있네. 떡볶이하고 스파게티를 섞어요? 그럼 여기다 이거 부으면 돼요. 음, 요렇게 해서 이게 또 끝이 아니랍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소세지하고 치즈를 골고루 뿌리래. 쭈쭈쭈 쭈쭈쭈쭈. 아, 한 입만 먹고 먹으면 안 될까요? 뽀득뽀득하면 너무 좋아. 어, 내가 먹던 거니까 잘라놓고. 치즈가 녹을 때까지 조금 더 돌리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따로따로 그냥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는데 조합해서 더 맛있으면 너무 행복하지. 근데 조합했는데 에이, 따로 먹는 게 낫다 싶을 수도 있어요. 난리 났다. 왜 이거를 보고 있으면 나도 뭐 눈이 같이 커질까? 아까 제가 살짝 스파게티만 먹어봤지 않습니까? 떡볶이도 국물로 먹어봤고요. 그 둘 조합이 어떨지. 음. 와, 마크님 최고인데? 나 왜 이제 이거 알았지? 와, 떡볶이만 먹으면 맵기만 했고 스파게티만 먹었을 때는 또 스파게티만의 그 맛이 있었는데 섞이니까 감칠맛이 오히려 더 배가 되는데? 혼자 있을 때보다 섞였을 때 자기의 매력을 더 많이 뽐내는 그런 조합입니다. 서로의 아쉬움을 다 채워주는 친구예요.
오, 근데 기본 떡볶이 양념이 맵기 때문에 진짜 화끈화끈하게 매워요. 떡볶이의 그 달짝지근함과 매콤함과 스파게티의 그 새콤달콤함과, 와, 조합 너무 좋은데? 그리고 치즈가 그냥 모양이 아니었어요. 치즈의 맛도 같이 되니까 고소함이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에 지금 고소함과 매콤함과 새콤함과 달콤함이 다 있어요. 기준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다섯 개는 못 드리겠어요. 아, 전 너무 좋으니까 사, 네 개? 너무 매운 게 싫으신 분들은 약한 떡볶이 국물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이렇게 매울 때 꿀떡버거를 빨리 먹어서 꿀떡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꿀떡버거입니다. 꿀호떡 좋아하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고 렌지 돌려서 먹어도 맛있잖아요. 꿀떡버거와 요 소세지를 전자레인지에 우선 돌려야 돼요. 맛만 보고요. 샐러드는 그대로 놔두면 돼요. 요 꿀호떡 지금 전자레인지 돌려왔거든요. 꿀호떡을 반으로 잘라가지고 그 사이 소세지를 넣으라고? 호떡을 어떻게 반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는 거야. 소세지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머스타드 소스 샐러드를 위에 올린다. 이렇게 소스를 뿌려서 슝슝 이렇게 소스를 버무려서 맛있어요. 소스가 묻은 양상추를 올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올립니다. 먹어보겠습니다. 꿀떡버거. 씹을수록 꿀이 터져 나오니까 이게 뭐지? 하면서 계속 먹는데 맛은 있거든요. 근데 베어 먹었을 때 이에 지금 꿀떡이 다 붙은 것 같아가지고 너무 불편해요. 맛은 있는데 오, 이거는 함부로 못 먹겠는데요? 누구랑 같이 먹기에는 되게 조금 조심스러워요. 조합은 좋아요. 지금 말 못해요. 엄청 변조한 것 같은데? 묘하게 매력있고 달달하고 임플란트 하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이걸 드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맛은 괜찮았으나 먹는데 불편하고 먹고 난 다음에 이에 너무 붙어있는 그 꿀떡이 조금 부담스러워서 죄송합니다. 저는 이 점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요, 콘마요불닭정식입니다. 네, 떡볶이는 조리가 끝났고요. 지금 떡볶이 <laughs> 떡볶이 위에다가 불닭볶음면을 넣고 그 위에다 콘 샐러드를 넣고 어, 스트링 치즈를 찢어서 올려준 뒤 전자레인지에 돌린다. 음, 오케이. 여기서 불닭 케이크를 넣고 같아요. 다 넣고 난데 얘기하면 어떡해. 그럼 빨리 얘기해야지. 무서워가지고 많이 먹으면. 음.
자, 여기 떡볶이에다가 불닭볶음면을 넣을게요. 아, 이번에는 뭔가 역전된 느낌입니다. 마크 정식은 떡볶이에 스파게티가 들어가면서 떡볶이에 사리를 넣은 느낌인데 이번에는 불닭볶음면에 떡볶이를 사리 넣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아까는 저희가 소시지 넣었잖아요. 이번에는 이 콘치즈를 넣을 겁니다. 콘샐러드를 또 치즈를 해서 또 전자레인지 돌립니다. 떡볶이가 왔습니다. 짜잔! 그림이 완전 달라요. 마크 정식이랑 너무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 또 그림이 완전 다르니까 또 새로운 음식 같아. 약간 콘치즈가 불닭의 매콤함을 좀 잡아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와, 비주얼 미쳤습니다. 이번에는 확실하게 불닭볶음면에 살이 추가인 느낌들이에요. 떡볶이며 뭐 콘샐러드며 치즈며. 불닭볶음면이 너무 맛있고 좋은데 너무 매워서 힘드신 분들 아, 요렇게 넣어서 드세요. 크게 맛에 지장을 주지도 않고요. 그 매운맛은 조금은 잡아주니까 내가 불닭볶음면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어, 훨씬 먹기 편한 것 같아요. 조금 더 부드럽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여기다 마요네즈 조금만 더 뿌려가지고 돌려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게 더 매운가요?
마크 정식이 더 매운 것 같아요. 마크 정식은 국물이 계속 자작하게 있었어. 근데 이거는 국물이 없으니까 첫째로 우선은 그 매운 게 좀 덜한 것 같고 콘치즈가 역할이 큰 것 같아요. 마요네즈를 한번 좀 뿌려가지고 좀 매움을 죽여볼게요. 마요네즈를 너무 많이 뿌렸던 봅니다. 불닭볶음면 맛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매콤함을 살짝 잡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마요네즈를 그냥 묻히다시피 해서 먹었기 때문에 마요네즈가 다 잡았어요. 그 맛을. 매운 건 잡아주지만 불닭 맛이 별로 나지 않는 원래 레시피대로 하는 걸로.
원래 레시피대로 하면 별점은 몇 점?
음, 사 점. 그러니까 마크 정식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긴 했지만 그래도 맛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사리곰탕 만두국입니다. 네, 이거는 뭐 제 주변에도 많이 해먹는 레시피이기 때문에 뭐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냥 사리곰탕면을 끓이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만두를 넣어서 먹으면 끝입니다. 자, 요렇게 담궈요. 그러면 사리곰탕 만두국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맛의 변화가 있냐? 크게는 없겠죠. 그치만 이제 만두를 넣어서 먹으면 좋잖아요.
입에 사리곰탕면이 있을 때 만두를 먹어줍니다.
김이.
김이상공들 나라. <laughs> 이렇게 푹 담궈가지고요. 요 안에 곰탕 국물이 쑥 스며들게 해가지고 김이 이렇게 모락모락 올라올 때 <laughs> 아, 뜨거워요. 이 조합은 워낙 많이 드시는 조합이어가지고 사리곰탕의 본연의 맛이 너무 좋고 거기다가 이제 맛있는 만두 넣어가지고 사리에서 먹는 거니까 저는 삼 점 줍니다.
오늘 드신 네 가지 중에 다음에 혼자 편의점 가시면 또 해 먹을 만한 게 있을까요?
마크 정식도 좋았고 불닭 정식도 좋았습니다. 다음에는 정말 편의점 가서 이게 가능한지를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다음엔 제가 직접 사가지고 편의점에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